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또 SPA 브랜드 하면 빠질 수 없는 H&M 흐앤므에 한번 다녀와 봤는데요. 주로 촬영으로 다니는 수지에는 H&M이 꽤나 정리가 잘 돼 있거든요. 간 김에 한번 또 구경을 하고 왔어요. 좀 앞쪽에 신상이 있는데 확실히 좀 세일이 안 들어간 상품들은 예쁜 게 많더라고요. <laughs> 이번에 저 골지 가디건 같은 거는 정말 저희가 코스에서 많이 보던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리고 터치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칼라웨이가 진짜 많아요. 이런 트위드 자켓도 우리 어디서 많이 봤죠? 자라에서 우리 이런 센 언니 느낌 있는 쪽에 항상 있잖아요. 없는 게 없다며 또 역시 H&M에서 또 명품 찾기가 가능한 <laughs> 그런 브랜드예요, 역시. 보면 근데 또 그런 브랜드 대비 너무 가격이 착하잖아요. 그쵸? 이 라벤더 컬러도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거는 정말 이 밑에 아무 데님이나 스커트 뭘 받쳐도 너무 예쁜 컬러더라고요. 이런 면 셔츠도 사실 제가 H&M을 주의 깊게 보지 않았어서 그런지 되게 부드럽고 적당한 고시감이 있는 그런 셔츠더라고요. 확실히 컬러가 봄이다 보니까 다 뭔가 좀 산뜻하니 예뻐 보이는 그런 <laughs> 이거는 굉장히 얇은 기모 티셔츠인데 저렇게 버튼이 골드 버튼으로 있으니까 또 좀 색다르죠? 일단 아마 H&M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격에서 큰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대부분 거의 균일가처럼 299, 199, 699 이렇잖아요. 이 티셔츠는 solid 화이트도 있고 블랙에 배색 라빠가 있는 티도 있는데 저는 이거를 운동복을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 맨날 필라테스 옷만 보니까 <laughs> 이런 트위드 자켓도 항상 좀 자라에 가면 있죠? 근데 가격이 일단 얘는 699예요, 여러분. 자라 거의 세일 가격보다도 싼 느낌? 그래서 좀 입을 만한 걸 잘 찾는다면 괜찮은 브랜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런 기본 셔츠도 너무 괜찮죠? 그리고 제가 스타일링하는 그 방식 중에 원피스 위에 이렇게 풀오버나 스웨트 같은 거 많이 입잖아요. 그런 거 안에 입는 원피스는 사실 저렴이가 좋거든요. 그쵸? 그리고 요건 디자인이 되게 특이한 게 랩 스타일이에요. 정말 이거는 <laughs> 보면서 요즘 MZ 친구들은 입을 수 있겠다. 저렇게 데님에다가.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위에서 자라에서 이런 트위드 블루종을 보고 왔는데 이 아래 딱 있더라고요. H&M에.
또 있죠. 이 컬러도 예쁘죠. 그리고 사실 이번에 갔을 때 저 가디건 다음으로 되게 괜찮다고 생각했던 게 이 트렌치거든요. 트렌치가 정가가 699예요, 여러분. 근데 기장감도 되게 길고 소재가 되게 가벼워요. 그리고 면백이 아니어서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구김이 잘 안 가는 소재거든요. 근데 컬러가 저렇게 베이직한 컬러로 베이지도 있고 블랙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너무 색깔 예쁘죠? 이렇게 입으면 또 너무 크리미하니 너무 예쁘죠? 분위기 있죠? 이렇게 니트 골지 스커트도 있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쵸? 이렇게 입으면 어때요? 너무 찰떡코디죠? 그런 니트에 니트 입으면 너무 분위기 있잖아요. 이렇게 기본 체크 블레이저도 49,900원. 너무 괜찮죠? 확실히 그래서 좀 연령대가 어린 친구들이 많이 구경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같은 가디건도 저렇게 컬러가 조금 좀 유니크한 것들은 또 세일이 들어가더라고요. 또 저런 것도 또 좀 쟁여놓으면 좋을 그런 또 아이템이죠. 이게 제가 괜찮다고 했던 트렌치를 후드랑 같이 코디해놓은 그 룩인데 진짜 예쁘죠? 약간 트렌치 안에 좀 너무 클래식하지 않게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벌써 저런 라이트한 데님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거 너무 괜찮죠, 여러분? 이게 실제로 보시면 소재가 더 예쁘거든요. 한번 구경 가시면 꼭 이 트렌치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너무 착하잖아요, 그쵸? 요게 아까 전에 제가 그 블랙 티 운동복을 입으면 예쁠 것 같다. 근데 이건 사실 그냥 데님에다 입어도 너무 예쁘죠. 흰 티에 청바지 뭔가 국룰이잖아요, 그쵸? 이거는 하프 트렌치. 저 앞을 열면 약간 트렌치로 입을 수 있는데 하프 기장으로 입고, 긴 거나 짧은 거나 사실 699가 같다면 긴 거 좀 괜찮죠? 그리고 저렇게 멜빵형 원피스 있잖아요. 사실 저도 저런 디자인 좋아하는데 저 원피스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뭔가 확실히 조금 더 되게 발빠르게 좀 봄 신상이 얇은 소재로도 많이 나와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이게 아까 그 트렌치인데 또 저런 약간 카키빛 도는 것도 있고 컬러가 진짜 다양해요. 그리고 우리 이런 셔츠 드레스 어디서 많이 나왔죠? 코스에 있죠. 제가 요번에 퍼플로 입었던 거랑 너무 비슷해요.
그리고 항상 H&M에는 저런 뭔가 오렌지 컬러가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건 사실 저희 엄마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았어요. <laughs> 근데 엄마들 사는 브랜드에 비하면 가격이 엄청 착하잖아요. 사실 저런 오렌지 셔츠에 블랙 저런 그냥 팬츠 입으면 그냥 출근 룩으로 너무 괜찮잖아요. 한 벌을 사도 아마 10만 원이 안 될 것 같아요. 그거 대비는 사실 이 스웨터가 59,900원이니 되게 비싼 느낌이 있죠. 그치만 사실 저게 저런 니트 짜임 자체가 좀 비쌀 것 같다라는 느낌을 <laughs> 받았어요. 보면서도. 트위드 저런 볼 캡이 있는데 어린 친구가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았어요. 가보시면 약간 액세서리류에서 잡화류의 명품 찾기가 가능해요, 여러분. <laughs> 프라다, 셀린 없는 게 없답니다. 그리고 이 백 보세요. 너무 1초 셀린느 아니에요? 너무 셀린느 같죠? <laughs> 언뜻 셀린을 노린 그런 느낌. 근데 또 너무 가격이 착하니까 저런 거 ST로 들어보고 싶다 그럴 때 괜찮아요. 저렇게 트위드 스커트 있고요. 보시면 약간 H&M도 섹션이 약간 출근 룩으로 가능한 코디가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은 살짝 그런 느낌이었는데 보시면 저런 시폰 블라우스 39,900원이고요. 보이시죠? 이런 약간의 crinkle이 있는 것 같은 셔츠가 좋은 게 구김이 가도 구김같이 안 보이는 거, 그쵸? 이런 뭐 스트라이프는 사실 어디 걸 사도 잘 모르잖아요. 29,900원 너무 착한 것 같아요, 가격이. 이런 투턱 팬츠도 있고 49,900원. 저희는 세일할 때만 가봐서 그런지 신상이 나온 그 모습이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항상 H&M에서 느낀 건 메인 DP가 진짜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혹해서 들어가면 안에서 살짝 실망할 때가 있었는데 이번엔 아니었어요. 이번에는 룩도 너무 예쁜데 실제로 아이템들도 되게 괜찮은 게 많더라고요. 요 코디도 너무 예쁘죠? 저렇게 트위드 버켓도 있어요, 여러분. 좀 약간 딱 보자마자 살까? 막 이런 <laughs> 생각. 멋내기로 하나 살까? 이런 마음. <laughs> 제가 한번 써봤어요. 이것도 사이즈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써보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자, 저희가 H&M 둘러보기를 한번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괜찮다 이런 생각 안 드세요? <laughs> 여러분도 세일템 말고 요즘에 이제 봄이니까 신상도 많이 많이 보시고 예쁜 쇼핑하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